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광주 동구남구갑 국회의원 윤영덕입니다. 갑진년 새해 연휴가 지나고 일상으로 복귀한 첫날입니다. 갑진년 한 해 뜻하시는 이루, 대로 이루시는 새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의 원내대변인 논평입니다. 대기업은 세금 깎아주고 직장인들 유리지갑만 터는 것이 윤석열 정부 공정입니까? 지난해 기업으로부터 거둬들인 법인세 등은 감소한 반면 근로자들이 낸 근로소득세는 늘어나 전체 세수 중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십 년 새 최대로 나타났습니다. 법인세, 양도소득세, 부가가치세, 교통에너지 환경세 등의 수입이 감소하며 지난해 오십육조의 세수 펑크를 냈지만 근로소득세는 오히려 늘어난 것입니다. 한마디로 대기업 초부자 감세로 인한 세수 펑크를 직장인들의 유리지갑으로 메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기업과 초부자들에게는 각종 세금을 감면해주면서 직장인들을 윤석열 정부 봉으로 여기고 있는 것이 아닌지 강한 의문이 듭니다. 윤석열 정부는 지난 한 해 역대급 세수 결손도 부족해서 사십오조 칠천억 원이라는 역대급 불용 예산 기록까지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도 올해 마구잡이 감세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직장인들에게 세수 부족분을 메우라는 말입니까? 나라 살림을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운영하는 정부는 일찍이 없었습니다. 가뜩이나 천정부지로 치솟는 물가고에 서민들은 장보러 가기도 무서운데 대통령의 눈에는 국민의 고단한 민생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말하던 공정은 대체 어디로 갔습니까? 대기업과 초부자들은 감싸면서 서민과 직장인만 박절하게 대하는 대통령에게 돌아갈 것은 분노한 직장인들의 심판임을 엄중히 경고합니다.
다음 논평입니다. 치솟는 물가 외면한 정부 여당, 설 물가 관리한다더니 결과가 일만 원, 일만 원짜리 금사과입니까? 지난달 과일 가격이 작년에 비해 이십팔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물가 상승을 견인하며 지난달 식료품 물가가 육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한 개에 만 원이 넘는 금사과까지 등장하며 설 차례상 부담에 서민들이 조상님 뵙기도 송구할 지경이었습니다. 입으로만 민생을 챙기는 것은 누구인들 못하겠습니까? 정부와 여당은 입만 열면 민생을 외치는데 물가 하나 제대로 못 잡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안 하는 것인지 못하는 것인지 국민들은 답답하기 짝이 없습니다. 정부와 여당은 민생을 입에 올리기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진정 민생을 입에 올리고 싶다면 제대로 된 민생대책, 민생 입법 하나라도 내놓고 말하십시오. 더욱 심각한 것은 정부 속내입니다. 정부가 전기요금을 총선 이후 폭탄 인상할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총선까지 사탕 발림으로 국민을 속였다. 총선 끝나면 득달같이 전기요금을 인상하겠다는 소리입니다. 총선만 이기면 모든 책임이 끝납니까? 선거 이후에는 국민의 삶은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는 생각으로 국정을 운영하고 있다면 정말 양심 없는 정부입니다. 정부 여당에게 분명히 경고합니다. 민생은 국민을 속이기 위한 구호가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보여주기식 민생대책 대신 물가고에서 국민을 지킬 실질적인 대책을 밝히십시오. 감사합니다.